고급 온천 풀빌라를 1억 원대의 실투자비로 구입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 석모도 리안월드 핫스프링 빌리지를 주목하십시오.
초고농도 천연 온천수와 석모도의 높은 투자 가치, 서울에서 1시간대 거리에 특화된 관광단지, 석모대교 개통과 평화연륙교 개통 예정으로 풍부한 국내외 관광객 배후 수요, 다양한 주변 관광자원과 대규모 글로벌 관광단지 개발 이슈. 무엇보다 리안월드는 초고농도 천연 온천수 보유로 온천수 총성분량의 경우 국내 상위 온천의 580배, 일본 상위 온천과 비교해도 무려 15배로 국내외 비교 불가한 독보적 가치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세대별 프라이빗 온천 욕조 제공, 연간 12박 무료 숙박과 세대별 개별 등기 가능으로 휴양과 수익을 동시에. 이제 이 모든 혜택을 석모도 리안월드 핫스프링 빌리지에서 누리십시오.
분양문의 1899-7742.